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라보 마이 라이프 고섭 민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몸은 가만히 있더라도 마음만큼은 미래를 향해 뜀박질하는 일. 그렇게 희망이라는 재료를 통해 시간의 공백을 하나하나 메워나가는 과정이 기다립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공백을 채워야만 오는 게 있지요. 기다려야만 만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서울 메디컬 그룹의 재정 이사이자 내과 전문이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이제 추석이 점점 다가오는데요. 아, 그래요. 네. <웃음> <웃음> 한국에 다녀오신 지 오래되셨죠? 아, 난 아주 오래됐습니다. 저도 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가보고 싶은데. 네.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간다 그러면 한번 봄에도 한번 가보고 싶고. 네. 또 봄에 우리 한국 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죠. 진달래 개나리 피고 꽃필 때. 맞습니다. 또 가을도 가보고 싶어요. 맞아요. 가을이 얼마나 네, 아름답습니까? 단풍 지고. 네. <laughs> 예. 산이 울긋불긋하고 예. 정말 아름답죠. 예. 네. 어, 오늘 주제부터 말씀을 해 주신다 면은요 예, 그래서 오늘도 이제 가을에 우리가 여행을 떠나는데 네. 오늘은 뭐 성경 안으로 어 여행을 음. 떠난다고 말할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우리가 아 어, 가을에는 전번에 도 말했듯이 독수의 계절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까뭐책 그러니까 안으로도 여행을 할수 있고 하지만 네. 이제 우리가 또 성경 안으로 음. 어 건축 이야기라는 주제로 또 여행을 떠나 보려고 그래요. 건축 이야기요? 네. 와. <laughs> 네, 오늘도 정말 주제가 <웃음> 예. <웃음> 어떻게 말씀을 해 주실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 동안 인문학을 얘기하면서 네. 이제 인문학에서는 항상 아 내가 누구인가 음. 아 사람의 문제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의미 있는 삶을 살 것인가, 우리 삶에 대한 문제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아름답게 죽을 것인가, 음. 이 죽음에 대한 문제죠. 사람과 네. 삶과 죽음 항상 아. 이런 문제를 우리가 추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예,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도 말했지만. 예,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계시고, 음. 어, 땅만 있는 게 아니라 하늘도 있고, 네. 또 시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있다. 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네, 네, 네. 우리가 사실은 내가 누구인가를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예, 하나님이 그렇지요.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네, 네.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쓸때 비로소 내가 누구인가. 네. 이런 사람에 대한 그런 해답이 나온다고 봅니다. 음, 음. 그럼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 어, 삶을 네. 의미 있게 살기 위해서는 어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뚜렷한 그런 목적이 있어야 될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그런 얘기를 해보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에, 그 하나님 우리가 사는 삶의 목적과 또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집을 어, 하나 얻기 원하신다. 아하. 이런 말씀 을 먼저 드려놓고 네네네. 우리가 그런 뚜렷한 목적을 하나에게 비전이죠 네. 이상이고 비전인 우리가 그러한 것을 분명히 봤을 적에 우리가 그것을 꿈꿀 수 있을 적에 이제 우리 죽음의 문제도 해결이 되고 우리가 영원히 거할 집도 되지만 그것은 영원히 우리가 죽은 다음에 거할 그런 집의 문제가 아니고 네. 지금 시간 안에서 이땅 위에서도 우리가 우리의 가장 큰그 의미는 하나님의 집을 우리가 함께 건축해 간다는 거죠. 네. 그럴 적에 우리는 아주 신둔하고 음. 분명한 목적도 있고, 이런 것도 꿈꾸는, 네. 그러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 나가는 이제 의미 있는 삶을 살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꿈을 꿔야겠죠. 합당한 네, 네, 네. 꿈을. 그래서 오늘은 또꿈 얘기도 하면서 네. 여행 이야기, 건축에 대한 이야기, 이런 얘기들을 해볼라 그래요. 네 어 비전을 어디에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삶의 목적과 예. 가치가 달라질 거예요. 예, 그럼요. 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도 있어요. 하나님의 어, 백성들이 그 꿈이 없어서 방자하게 행한다. 예, 묵시가 없어서 이상이 없어서 네. 방자에 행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많은 분들이 아예 사는 재미가 없어 왜 사는지 모르겠어 살고 싶지도 않아 뭐 이런 말씀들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나이가 드신 분이라 분이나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예, 분명한 목적이 있고 우리가 꿈이 있다 그러면 네. 예, 우리는 또 심찬 삶을 살수 있겠죠. 목적을 그렇죠. 따라 네. 예, 지난번에도 목적이 이끄는 삶이란 말씀도 드렸는데. 음. 우리가 분명한 꿈이 있어야 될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은 각자가 생각하는 대로 어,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양이 각자 자기 길을 찾아서 막 헤매듯이 네. 각자 알아서 놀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크리스천들도 우리가 크리스천이 어떻게 사는 거라는 거를 어떤 가이드가 없이 꿈과 뭐 뚜렷한 목적 없이 각자가 알아서 음. 내가 어, 좋은 교회를 택하고 내가 좋아하시는 말씀을 듣고 뭐 이런 식으로 각자 알아서 하는 것이지 뭔가 하나로 다 같이 한양 무리가 어떤 분명한 목적을 따라가는 목자를 따라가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네네. 네. 그래서 먼저 어, 꿈이 중요하다는 것을 어, 다시 말씀드려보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지난번에는 어, 고향집을 향한 여정이라는 말씀도 했어요. 네. 네 C.S. 루이스의 얘기를 하면서, 음. 네. 그것은 그 그러니까 우리의 고향집 그 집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의 집인데 이 집이 우리가 영원한 고향집이기도 하지만 이땅 위에서도 우리가 이런 집이 있다는 거죠. 네네네. 그래서 그 집을 향한 우리의 크리스천의 여정이 삶이 바로 그러한 고향집을 향한 여정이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철로 역적이라는 거 들어보셨죠? 네, 네. 예. 영극 무대에서. 이해 예. 많이 하는데. <laughs> <많이 웃음> 봤어요. 예. 교회에서 왜 성극을 예. 하지 않습니까? 그존 그러니까 버년이라는 예, 한, 한 3, 400년 전의 사람인 천러였죠. 것 같아요. 영국 분이신데. 예. 이분이 너무나 은혜를 받아갖고 음. 그냥 게시가 너무 충만했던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저자 거리에 나가서 막 하느님 말씀을 막 전한 거예요 네. 그래서 잡혀 들어갔어요 음. 왜냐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영국의 교회에서는 성직자도 아니고 그런 아무데서는 하느님 말씀 전하는 것이 아마 안 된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감옥에서 잡아 놨죠 감옥에서 썼다고 내가 알고 있어요 철로 천러 역정이라고 천러역정. 그러니까 하늘 길을 대한 우리의 여정 역정이다 이런 뜻이겠죠네 네. 네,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그, 유혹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제 가는 길에 많은 <laughs> 문제가 있었죠. 네네. <laughs> 네. 이제 그걸 아, 말하는 거죠. 네. 저희도 오늘 우리가 선언. 여행인데 네. 우리가 여행길 있죠 우리의 인생의 여정 여정에서 음. 우리는 뚜렷한 꿈을 꾸고 이제 그걸 따라서 나가는 것인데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그출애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행 전체가 200만이나 된다 그래요 나온 사람들이 아하. 200만이나 되는 어린아이까지 포함해 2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단체로 여행길을 떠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출애굽해서 이제 광야를 통해서 이렇게 여행길을 가는 것이죠. 그런데 음. 그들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네. 이 성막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지요. 그 그렇죠. 예, 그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그들의 네. 섬김도 다 성막을 중심으로 섬긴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여행길을 떠났다는 걸 말할 수가 있고, 근데 거기서 한 가지 지난번에 말씀드린 그 금전의 문제에서 이런 걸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 크리스천들이 지난번에 우리가 아, 금전에서부터 그런 세상으로부터 해방돼서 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어떡 하란 말인가 크리스천들은 <laughs> 이 말씀을 조금 드려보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돈의 문제를 돈 자체가 죄악 죄가 있다고 하는 건 아닙니다. 돈은 사실은 중립이에요. 네. 그건 뭐 죄도 아니고 선도 아니죠 음. 하지만 제가 우리가 말씀드리는 거 많이 벌수 있으면 좋은 거죠. 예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laughs> 네. 돈을 버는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 돈에 우리가 끌려다니는 게아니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음. 돈을 받는 거예요. 어. 돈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 돈을 그 세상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 성막을 짓는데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얻은 많은 금과 보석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사실은. 그래서 그 갖고 나온 그것을 성막을 짓는데 사용했어요. 다. 그러니까 그들의 봉사와 섬김은 성막을 짓는 거라는 거였죠. 그러니까 우리도 금전을 벌되 돈을 벌지만 그것을 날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고 우리 피, 가족과 우리의 필요를 충당해야죠. 네. 그러면서 그것을 나머지를 갖다가 흘려보낸다는 거죠. 음, 나누라는 말씀. 예, 그래서 성경에서는, 어, 그것을 하늘에 보관하라. 어. 하늘의 은행계제 보관하라. 이런 <laughs> 네. 말씀도 있고, 그 다음에는 흘려보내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어. 돈은, 금전은 내가 복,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거예요. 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부자가 되는 길은 주는 데 있지, 받는, 우리가 갖고 모아놓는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주 거꾸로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네. 우리가 이렇게 흘려보낼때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이지 그게 하나님 원칙이라는 거예요 내가 돈을 모아서 내가 그냥 움켜지고 있다고 부자가 된게 아니라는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다음에 또한 가지는 심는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는 어허. 금전을 많은 것을 심으면 나중에 그게 많은 백 배로 이렇게 수확이 되듯이 네. 오늘 우리는 그 금전을 가지고 많이 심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오히려 우리가 자유로워졌기 때문에 돈에서도 자유로워져서 우리가 하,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 돈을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렇게 하, 하자는 것이죠. 한 달란트 받은 자의 비유로 말씀을 해 주셨죠. 네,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우리가 사도 바울은 사실은 그 성도들이 자신에게 헌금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이것을 시생재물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네. 그러니까 음. 우리가 그런 복음을 위해서 그런 사역자들에게 헌금을 하는 이런 것은 한해 우리가 시생 제물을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다. 네. 그러니까 그런 헌금을 받는 사도 바울은 굉장히 어, 그저 고맙다든가 머리를 숙인 이런 자세가 아니었어요. 굉장히 자존심 있고 이거는 <laughs> 당당한데 오히려 그한 사람이 그렇게 함으로써 은혜를 누린다는 거죠 음. 은혜 에 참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헌금을 하는 것이 오히려 은혜에 참여한다는 그런 관점에서 보는 것이지 내가 돈이 필요한데 돈을 줬으니 까 고맙다 이런 관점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들도 굉장히 자부심이 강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자존심이. 네. 그러니까 돈에 의해서 끌려다니거나 하다못해 우리 조선 시대에도 선비들이 지조가 있지 않습니까? 돈이나 이런 거에 끌려다니는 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말할 것도 없이 세상으로부터 구원돼서 하나님 자신께 분별되는 거룩한 무리인 우리는 금전을 살아 세상은 몰라도 우리는 갖고 쓰는 거죠. 아, 그래서 금전을 합당하게 네. 사용하는 이것이 크리산의 금전관이라고 이렇게 음. 말씀을 드리면서 돈의 노예가 되지 말라는 말씀. 예, 결국은 것 같아요. 그런 거죠. 네. 그러면 그 꿈이 무엇인가? 전 성경을 통해서 그럼 이런 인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가장 중심적인 문제가 하나님의 집의 건축이라는 거. 네. 그런 걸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구약과 신약과 영혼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서 세 부분 나눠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산이 있는데 산이 세봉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보면 산이 세봉우리가 있어요. 그런데 일직선 옆으로 보면 그것이 하나의 산으로 보이겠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집에 대한 이러한 그림도 구약에는 그것이 예표입니다. 음. 모든 것이. 그 예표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성막과 성전이죠. 그니까 구약의 모든 스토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중심으로 성막을 짓고 성전을 짓는 것으로 전체 역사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신약에 왔을 적에 하나님의 집이 무엇이겠습니까? 신약에서는 뭘까요? 신약은 실제예요. 구약은 예표지 예 안에 그림입니다. 성막과 성전 그건 물질적인 성막과 성전이었어요, 실제로. 하나님의 집이 너희는 몸된 성전이라 이렇게도 네. 표현해 주셨고, 뭐 네. 교회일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교회가 네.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음. 그것을 오늘 말씀드릴 것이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성전 건축을 위해서 헌금을 합시다. 이런 말은 상당히 좀 좀 문제가 있는 말씀 근데 사실 발언이에요. 우리 네. 한국 그 기독교 지탄을 받는 이유가 음. <laughs> 큰 성전만 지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보이는 네. 건물 말씀. 네, 네, 네. 그거 거예요? 저도 잘 알고 있는데 오늘날 성전 건축이 그 구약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네. 예를 들어서 그런 열심을 돈을 모아서 다윗의 성전을 지을 적에 참여하고 이런 거는 좋은 거예요 네. 그렇지만 안식도 마찬가지 안식도 구약에서는 안식일을 지키는 문제였지만 그예표지 오늘날에는 실제는 안식이실 때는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똑같이 성전도 하나님의 집도 구약에서는 실제로 물질적인 집을 짓는 거예요 음... 그것이 회파 됐을 때에는 다시 성전을 회복해야 되고 성도 회복해야 되는 문제죠 네. 하지만 그 모든 실제가 아까 말했듯이 그리스도와 교회가 오늘 신약시대 하나님의 집의 실제다 네. 이것이 분명하다 그러면 구약적인 그런 말을 쓸 수가 없죠. 어허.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것이 성전도 아닐 뿐더러 네. 그것을 위한 성전의 건축의 헌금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조금 음. 너무나 구약으로 돌아가는 그런 표현이죠. 네. 네. 그래서 신약에서는 그리스도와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다. 네. 그러면 영원 미래에서는 무엇일까요? 영원 미래에서는 하나님의 집이 새 예루살렘입니다. 새 예루살렘 예. 본향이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죠. 그렇죠. 새예루살렘이 네. 요한계시록 마지막 21장, 22장에 나오는데 성경의 마지막이 요한계시록이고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결론이 새 예루살렘으로 끝납니다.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지요. 음. 그렇지 않습니까? 세. 그것은 하나의 거룩한 성이라고 그랬지만 네, 네. 거기는 성전이 없다 고 그래서 왜냐하면 그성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또 그것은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과 성막과 그리스도와 교회가 전부 완전 완결된 마지막 영혼 가운데 우리가 거할 하나님의 집이죠. 그런데 음. 그것은 하나님의 집이라고 아, 네. 할 적에 우리가 뭘 생각나십니까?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거하시는 곳이죠. 그런데 하나님만 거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우리가 음. 우리의 꿈을 꾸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도 거하시면 우리도 함께 거할 영원히 거할. 아멘. 네, 바로 그러, 그런, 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먼저 집이라고 할 적이 항상 말씀드리지만 집은 첫째 안식입니다. 음. 우리가 집을 생각하면 우리 네. 실제 생활에서도 집은 안식 아닙니까? 그렇죠. 네, 안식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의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표현이 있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집의 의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는 그 성막이 지어졌을 때 최급기에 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또한 열왕기 어, 상에서지요. 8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음. 솔로몬 때 비로소 성전이 건축됐지요. 그럴 때 그렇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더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당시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물론 하나님은 어디나 무소부지 하시는 분이지만 구약 시대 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성전으로 나와야 됐죠. 그렇죠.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가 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실, 거하시는 집이에요. 그게 성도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그로 나왔죠. 오늘날 신약시대는 어디로 와야 됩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분이 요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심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하심이라고 번역했지만 원은 타버나클링, 어. 타버나크란 말이 장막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우리 가운데 텐트를 치셨다 이런 뜻입니다. 음. 그러면 그분 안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죠. 성육신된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죠. 네. 겉으로는 육신을 입으신 사람이셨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거하는 하나님의 장막 타버나크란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막이란 말씀이죠. 네. 그 이해가 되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사람들은 딴데 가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로 만나요. 와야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어허. 왜냐하면 그분 안에 하나님이 계신 장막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요한복음 2장에는 이런 말씀도 있어요. 거기 성전이 하나 있었는데 40년인가 지서 오랫동안 해서 지은 성전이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아름답고 그런 성전에 이제 감탄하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 하나님 아버지의 집을 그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그래서 채찍질에 그렇죠. 쫓아내 그러셨잖아요. 에? 다 엎어버리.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물질적인 그 성전을 아버지의 집이라고 주님 이 부르셨어요. 네. 그러면서 그러니까 주님이 이 성전을 헐라. 그러면 내가 사흘만에 다시 건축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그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성전 앞에 서 계셨던 그리스도께서 그 앞에 있는 성전은 아, 주님도 인정하셨어요. 아버지의 집이야. 하지만 구약 시대까지의 예표로서의 아버지의 집 성전이지만. 그 앞에 서 계신 음. 그분이 바로 성전이라는 걸 말하고 있죠. 네, 네, 성전이 네. 실제가 오신 겁니다. 음. 그러니까 성막도 그리스도고 성전도 그리스도죠. 네. 근데 거기도 기가 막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겠다, 부활 안에서. 음. 나중에 지자들도 깨달았지만 그분이 죽고 부활하실 적에 다시 그분이 일어나실 적에는 그분 혼자만 일어나신 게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그렇죠. 성전으로 일으켜 세워지신 것이죠. 그 성전이 바로 우리를 포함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란 말이죠. 네. 그게 이해가 되시죠? 비밀스러운 몸입니다. 그것도 네. 그리스의 몸은 개인적인 몸이시지만 성육신한 몸이 죽고 부활하실 적에 이제 크게 확장돼서 비밀스러운 몸이 되셨죠. 그그 그렇죠. 그 안에는 우리가 다 포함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오늘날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그것이 성전인 하나님의 집이죠 그래서 주로 말씀하시지만 고린도전서 이런 말씀도 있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받이요 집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이들이 하나님의 집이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집을 지으면 이런 음. 말씀도 하고 네. 나무와 풀과 집으로 지으면 불, 불이 시험할 때 공력이 시험한다는 말씀이 기억나시죠? 그렇죠. 그러면서 무슨 말씀이 또 베드로전스에 무슨 말씀이냐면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어. 그러니까 여기서는 음. 우리가 보베론 산돌 같은 예수님에게 나올 적에 우리도 산돌이, 살아있는 돌, 리빙스톤이 된다는 겁니다. 네. <laughs> 리빙스톤? 리빙 살아있는 스톤? 돌이에요. 스톤. 돌이랄 <laughs> 아, 리빙스톤. 아, 그러니까 아프리카 그분 탐험가 리빙스톤인데 <laughs> 네. 그, 그, 에래서 나온 이름이네요. 어허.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돌이 된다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집으로 건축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보듯이 우리가 다 재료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에 우리는 재료가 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이 사람 안에 거하시는 겁니다. 네. 또한 사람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거죠. 음. 서로 거처를 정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의 의미죠. 네. 얼마나 비밀스럽습니까? 뭐 장과 광과 고가 반듯반듯하게 뭐 이런 그건, 표현도 있죠. 예, 그건 법계를 말씀하는 있죠. 거죠. 법계가 네. 장강고가 같죠. 근데 음. 세이루살렘성이 장강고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서는 성전이 영원한 성전이 세루살렘으로 끝난다는 것이렇 뭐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나와 이죠이렇 이렇게 해서 이렇게 렇게 해서 이이 있는데, 서렇기때문이 네. 영원한 우리렇 마지막 완결될 하나님의 집은 서이살렘이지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서 이렇게 에서 이렇게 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이이라는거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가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몸이 우리가 세루살렘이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음. 그 그러니까 우리가 세루살렘에 가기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되는 거죠. 무슨 얘기가 있죠? 우리가 교회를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교회죠, 우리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오늘날. 그것처럼 세루살렘도, 왜냐면 하 세루살렘의 여러 가지 재료들이 보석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벽옷빛이 나는 그 보석들이 바로 우리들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변화받은 돌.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사람은 흙으로 지어졌지만 우리가 거듭날 적에 주님을 믿고 우리가 생명을 받을 적에 돌이 됩니다. 페드로. 내가 너네 이름을 베드로로 바꾸죠. 네, 베드로란 말 자체가 돌이란 뜻이죠. 우리는 믿을 적에 산돌로 바뀌어지면서 그 돌이 이제는 보석으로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그 변화가 될 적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을 건축하는 재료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그런 꿈을 꿔야 돼요. 그 꿈은 다른 꿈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이런 집을 건축하는 것을 목표삼고 꿈을 꾸는 거지요. 그렇군요. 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 나가는 의미 있는 삶을 살자라는 그렇습니다. 말씀이신 예. 것 같은데요. 예. 어, 참 오늘은 좀 어려운 말씀이었어요. 좀 약간 비밀스럽고 예. 영적인 말씀이라서 어렵게 듣게 되시나요? 예. 네. 그렇지만 이것이 온 우주의 비밀이고 음. 우리가 꼬아야 될 목표로 삼아야 될. 그 우리 꿈이라는 거죠. 어, 박사님께서 이런 음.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 음. 천상병 시인의 귀천이라는 시가 생각이 하늘로 돌아간다. 네. 네. 소풍 끝나는 날나 <laughs> 하늘로 돌아가리라 이런 표현을 네. 했거든요. 아, 이제 예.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근데 네. 제가 좀 약간 인문학적으로좀 다시 한번 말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네. 이 땅을 지나가고 시간을 지나갈 적에. 우리가 그런 꿈을 꾼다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새로 살려면 영원한의 미래 이루어질 그 꿈을 꾼다 그래서 이 세상을 그냥 소풍하고 지나간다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음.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가 분명한 이러한 비존과 꿈이 있을 적에 네. 우리가 참답게 이 시간 안에서 이땅 위에서 의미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신나는 거예요. 힘이 있는 그쵸. 거예요. 왜 그러냐 면 자, 분명한 우리의 비전이 있기 때문이죠. 음. 그러니까 거기서 중요한 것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땅이 중요하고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람, 땅, 네. 이게 다 중요한 거죠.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집은 하늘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늘로 간다 참 생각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집은 땅에 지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세루살렘도 음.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중심이 창세기에서부터 땅 우리 전부에 땅땅땅 땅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땅이 중심이라는 거죠. 이땅 위에 하나님은 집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갈망이시라는 거예요. 그것이 영원한 원하심은 이 땅에 하나님의 집을 얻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집의 재료가 인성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이 중심이고 사람이 중심인데 거기에 신성과 인성이 더해져서 연합돼서 네. 하나님이 사람 안에 거하시고 사람은 하나님에 거하는. 이것이 음. 하나님의 피로를 채우는 것이고, 아 우리 사람에게도 영원한 우리 피로를 채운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했죠. 우리가 홈리스는 얼마나 불쌍합니까? 우리 가정인 것은 우리가 안식이라 그랬지 않요 쉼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뭐 쉼이 없이, 그러니까 물질적인 짓만 말하는 것이 아니죠. 홈리스라는 거는 가족이 없어요. 사랑할 수 네. 있는 관계에 있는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보호와 혜택이 없는 그런 홈리스, 안식이 없는 홈리스가 불쌍한데. 우리 사람의 참필요는 의식주지만 그 주에서 그것은 물질적인 집이 아니고 우리가 항상 말하는 실제 영혼과 사랑에대하여서 말하는 우리의 참필요와 영혼이 우리가 안식할 집이 우리도 꼭 필요한데 그 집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아멘. 그런데서 우리가 전번에 베델의 야곱의 꿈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베델도 꿈을 꿨어요. 방랑자였죠. 집이 없었어. 그쵸. 근데 하나님이 그런 베델의 꿈을 꾸어 주신 것은 네. 사닥다리가 한과당을 연결한 꿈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도 사실은 집이 없으신 거이 땅에. 음. 그러니까 야곱을 통해서 첫 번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갈망 원하시면이 땅에 베델, 하나님의 집을 얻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여준 거죠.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돌에다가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 돌은 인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흙이 변한 돌이죠. 우리 사람을 말하는 거죠. 사람의 기름은 성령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그러니까 인성과 신성이 연합된 이 하나님의 집 베델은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한 사닥다리신 그것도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네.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했었다는 거죠. 그 그러니까 하나님의 갈망을 보여준 거예요. 야곱을 통해서 야곱이 너 집이 없지 안식이 없지 방황하지 나도 원하면이땅 위에 사람을 거쳐 삼는 나의 집을 얻기를 원한다. 사람과 함께 이렇게 하나님의 집이 지어졌을 적에 하나님의 모든 목적을 이룰 수가 있는 거죠. 그걸 통해서 네. 사람도 사람의 모든 필요와 영원한 안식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처를 얻게 되는 거죠. 음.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은 다음에 그 문제가 아니고 이 시간 이 안에서 땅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아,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집을 건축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 그렇죠. 우리가 이런 꿈을 음. 봤을 때 분명한 비전을 볼 적에는 우리가 할 일이 있는 겁니다. 우리 우리 세상의 삶을 그러니까 단순한 소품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말 아니죠. 우리는 말씀이시죠? 굉장히 큰 위임과 책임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우리가 비전 한편에서는 비전이지만 네. 우리가 전번에 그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개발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먼저 거기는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라는 블루프린트 계획이 있었어요. 그런데 네. 모든 사람이 같은 그 꿈을 꿨죠. 음. 목적이 뚜렷했죠. 그럴 적에 어떤 것을 이뤄낼 수 있었는데 하나님의 더 위대하신 영원한 그러한 목적은 하나님의 집을 이 땅에 얻는 거라는 거죠. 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는 그러한 꿈을 꿔야겠죠. 그렇죠. 베들에게 보여줬던 꿈. 아, 네. 또에스야선지에게 보여줬던 꿈. 성전, 건축된 성전에서 생수행이 흘러나오는 성전의 꿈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는 사도 요한에게 그 높은 산에 올라갈 때볼수 있는 거죠. 높은 산의 영안에 이끌렸을 적에 하도 바울에게도 그 하나님의 영원한 장막. 영원한 배데리는 세로살렘에 대한 비전을 보여줬습니다. 네. 우리도 어, 그런 분명히 비전이 있을 적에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방제하게 아무데나 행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뚜렷한 목적 뚜렷한 길을 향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의미 있게 전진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여행 안에서 이런 집을 짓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단계 한 단계 그리스도를 체험해 나가는 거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 여행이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래서 여행이죠. 그러면 물론 여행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은 여행인데 우리가 성막과 바깥들과 성소되 있겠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하나 체험해 나가야 되고 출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의 체험과 이제더 좋은 좋은 땅까지 들어가서 우리가 그렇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디모데전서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그분을 아는 온전한 지식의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분을 안다는 것은 그분을 주관적으로 우리가 체험적으로 알아가는 것이죠. 네. 우리가 그분을 더 알고 체험하고 더 얻을 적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증가될 적에 네, 네, 그것이 네. 우리가 함께 연결되어서 그리스도의 몸을 함께 건축해 나가는 것이죠. 아멘. 네. 네. 이렇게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웰빙의 삶, 웰다잉의 well 삶을. 음흠. 그리스도 안에서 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답을 찾았으면 좋겠는데요. 예. <laughs> 서로 연합하여 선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예. 돌릴 수 있는 네. 그런 사람으로 승리하고 싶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인터뷰한 내용은요 유튜브 채팅창에서 고선미 브라보를 검색을 하시면 지금까지 네. 한경모 박사님과 함께한 인터뷰 내용들 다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